합성함수 그래프의 해석입니다. 에프엑스는 이런 형태, 뭐 마이너스 일을 뚫고 일에서 접하는 이런 함수고, 그 다음에 이차 함수 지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자, 이제 합성함수를 그려야 되는데, 자, 문제를 잘 이해해 봅시다. 합성함수 x 자리에다가 누군가를 넣었어요. 누군가를 넣어가지고 이제 얘는 상수함수가 되겠죠. 그 상수함수와 합성함수가 만나는 이 x의 개수를 에이치티, 뭐 t의 위치에 따라 다르다 이거죠. 근데 이제 그런 개수의 변화가 생기는, 개수, 개수가 갑자기 뭐 두 개였다가 세 개로 생긴, 변한다든지 하는 그런 x좌표, 급변하는, 개수가 급변하는, 갑자기 변하는 그런 x좌표가 일곱 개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더 이해해 봅시다. 자, 에프엑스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를 그릴 건데, 지엑스는 f 입장에서는 독립변수니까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그 F, 그 지엑스를 구십 도만큼 돌려요. 돌려서 그림을 그립니다. 그림을 그리는데 그 지엑스의 결과물이 에프엑스의 독립변수가 되는. 자, 이제 뭔 얘기냐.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차 함수의 꼭지점에서의 함수값을 모르죠. 이 문제 보면은 g 도함수 p가 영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꼭지점의 x좌표는 우리 p라고 하자는 것이고, 근데 그 p에서의 함수값을 모릅니다. 좀 돌려서 보시면 돼요. 그러면 자, 일단은 한 이쯤에 걸리, 걸릴래나 하고 대략적으로 추측해 본 거예요. 그러면 x가 p가 되기 전까지 쭉 대입하면 gx 값은 이 값이 될 거고요. 이것이 f 입장에서 독립변수가 돼가지고 쭉 대입됐다고 하면, 다시요. p가 되기 전까지 x를 쭉 대입합니다. 그러면 gx가 쭉 내려오겠죠. 여기 값까지 내려오겠죠. 이것이 x가 돼서 쭉 대입됐다. 아, 그러면 그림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려졌겠구나 생각할 수 있죠. 그려졌겠구나. 즉 이렇게 그려진 부분이 요렇게 그려진 겁니다. 자, 그러면은 뭐 상상할 수 있다시피 여기랑 여기랑 뭐 같은 값이고요. 중요하진 않지만. 그 다음에 이제 p를 지나서 쭉 x를 대입하면, x를 쭉 대입하면 gx가 이렇게 대응될 거고, gx가 x값이 돼가지고 요게 쭉 대입돼 나오죠. 이렇게. 그럼 함수는 다시 내려갔다 올라가는, 내려갔다 올라가는 그런 식이 됩니다. 이게, 이게 에프지엑스인 거예요. 이게 에프지엑스. 합성함수 그래프를 좀 상대적으로 쉽게 그린 겁니다. 자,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양상인지만 알면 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요 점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 점이 되기 전에 t를 딱 넣어요. 넣어서 상수함수처럼 쫙 빛을 쏩니다. 그게 에프지티예요. 그 에프지티와 에프지엑스죠. 에프지엑스.
자, 이게 지금 에프지엑스라고 그랬고요. 에프지티는 x 자리에다가 t를 집어넣는데 여기서 딱 봤을 때 이 인상적인 여기 되기 전 여기 요런데 요런 데다가 t가 있었어요. 그럼 이렇게 해서 대입한 함수값을 쫙 그어버리면 그게 에프지티인 거예요. 그 에프지티와 에프지엑스가 만나는 이 x들이 몇 개죠? 두 개입니다. 두 개예요. 음, 그럼 여기 두 개구나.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요 점에, 요 점이 t가 됐어요. 넣습니다. 그러면 함수값은 얘가 되죠. 그 에프지티와 에프지엑스가 몇 개에서 만나죠? 세 개에서 만납니다. 그러면 이런 데는 넣었어요. 몇 개에서 만나? 하나, 둘, 셋, 네 개. 아, 이제 좀 빨리 합시다. 네 개에서 만나고, 그럼 여기서 두 개 만나고, 그럼 다시 여기 네 개 만나고, 여기서는 세 개 만나고, 네 개 만나고, 두 개 만나고, 네 개 만나고, 세 개 만나고, 두 개 만나고. 이게 뭔 얘기냐? 지금 교점의 개수가 달라지는 지점들을 체크해보면 이, 삼, 사 여기서 달라지고, 사, 이, 사 여기서 달라지고, 여기서 달라지고, 여기서 달라지고, 여기서 달라지네요. 총 다섯 개의 점에서 달라집니다. 근데 몇 개에서 달라지라고 했죠? 일곱 개에서 달라지라고 했어요. 아, 그럼 이거 아니다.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는 거냐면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나 보다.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나 보다. 즉 돌려서 생각하랬어요. 구십 도만큼 이 지엑스의 x좌표가 p일 때 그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이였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림을 그려보면 그림을 그려보면 p가 되기 전까지 쭉 대입되면 함수값 지엑스가 이렇게 되면서 이게 x좌표가 돼서 쭉 대입되겠죠. 쭉 대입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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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까지 딱 왔다가 왔죠. 이렇게 왔다가 p 지나면 다시 돌아갑니다. 돌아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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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여기서부터 다시 돌아간다는 얘기니까 대칭 모양이 되겠구나. 다시 이렇게 대칭 모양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자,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x 무한대부터 쭉 대입해요. 그럼 함수값은 얘가 될 거고, 쭉 대입되면서 여기서부터 끌고 와서 접했다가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딱 오고 다시 대입되면서 도, 왔던 길을 이렇게 되돌아가겠다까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선 이렇게 딱 긋고요. 선 이렇게 긋고 t가 x좌표가 이런 데 있었으면 대입해서 상수함수 쭉 두 개. 여기 있을 때 t가 여기 있어요. 대입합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t가 여기 있었어요. 대입해. 쫙 그어. 둘, 넷, 여섯, 여섯 개. 그럼 이 다음 여기는 다시 세 개. 세 개 맞나? 어, 어, 세 개. 그리고 여섯 개, 네 개, 여섯 개, 세 개. 여기서 선 그었을 때 만난 x좌표가 하나, 둘, 세 개니까 또 여섯 개, 네 개, 여섯 개, 세 개, 여섯 개, 네 개, 두 개. 자, 교점의 개수가 달라지는, 교점의 개수가 달라지는 t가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게 하면 이 말 충족이 됐죠. 자, 충족 다 됐습니다. 풀이 길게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다음 가를 써야겠는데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에프엑스는 이제 가조건을 통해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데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이, 이게 에프엑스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는 p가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 점에서 함수값이 얼마였죠? 마이너스 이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라는 얘기냐면 뭐 뭔지는 모르겠어요. x축이 이렇게 됐는데 뭐 극대 극소의 크기가 같다는 얘기는 뭐 여기만 찾으면 되겠네요. 이 점만. 이 점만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칭의 중심으로부터 좌우로 같은 거리만큼 가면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똑같이 발생한다는 뜻인데, 근데 이제 여기서 약간의 스킬이 좀 들어갈 텐데요. 이거 세근의 합이 얼마죠? 일, 일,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제가 x제곱을 만들 때 여기서는 x제곱 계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x제곱의 계수는 여기서만 제공하니까 마이너스 x제곱의 블라 블라가 될 거예요. 근데 삼 차 함수의 성질을 잠깐 생각해 보면 이 삼 차 함수가 만약에 대칭의 중심을 x축이 지난다라고 하면 세 근의 합, 즉 세 근의 합이 삼 피잖아요. 대칭축으로부터 얼마만큼 빠지고 얼마만큼 더해주고 하니까 세 근의 합이 삼 피가 되는 건데, 그럼 여기서 지금 세 근의 합이 일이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대칭의 중심이 삼분의 일이라는 것을 바로 알았습니다. 그러면 삼분의 일이라는 걸 알았고 그 삼분의 일을 얘가 지나는 거잖아요. 이 함수가. 그죠? 삼분의 일 지나는 거죠. 대칭의 중심을 알았어요. 그래서 그 대칭의 중심을 대입합니다. 그래서 대칭의 중심을 대입을 하게 되면 삼분의 일 대입하니까 이거 얼마야? 구분의 사. 삼분의 일 대입하니까 삼, 이, 육, 칠. 그리고 빼기 빼기 더하기는 한 다음에 이게 영이 되는 거니까 삼 빼기 p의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는 삼, 구, 이십칠분의 이십팔과 오십사를 더하면 팔십이까지 했는데 설마 거기서 끝냈나요? 삼 빼기 p, 아 잠깐만, 나 뭐 집어넣은 거지? x에다가 아 삼분의 일 집어넣은 거지, 참. 어, 삼분의 일 이렇게 집어넣은 거죠. 이게 지금 삼분의 일 빼기 p의 제곱, 뭐 그거나 p 빼기 삼분의 일 제곱이나 같은 얘기인데 이게 뭐냐고 질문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의 합으로서 백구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정리를 전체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뭐 쉬운 문제는 아니, 아니지만 그래도 최대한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생각했는데, 이게 에프엑스고 그 다음에 최고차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 있었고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린 다음 거기 x좌표에다가 뭘 집어넣을 텐데 누굴 집어넣었더니만 그 교점의 개수가 갑자기 급변하더라 이거예요. 급변한 애들이 변한 애들이 일곱 개나 있더라 이거야. 자, 에프엑스를 그렸고 지엑스는 추론을 좀 해야겠는데 지엑스의 꼭지점의 함수값이, 그러니까 지엑스를 구십 도만큼 돌렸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구십 도만큼 돌린 거죠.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그 지엑스의 y값이 x값이 되는 G, 그 지엑스의 결과물이 f의 x값이 되는 걸로 생각을 해서 꼭지점이 마이너스 일일 때를 한번 연습해 본 거지. 연습해 봤더니 x를 쭉 대입하면은 지엑스가 요렇게 대입되면서 지엑스가 독립변수가 되면서 대입돼서 여기까지 딱 오는 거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는 거지. 그 다음에 p를 지나서 계속 대입하면 왔던 길 다시 되돌아가는데 t가 요런 데 있었을 때 여기 있는 거를 합성함수에 대입해서 찍 그어보니까 에프지엑스랑 두 개에서 만나는데 여기를 대입했더니 세 개, 여기를 대입했더니 네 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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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점에서의 함수값 찍 그었을 때 만난 세 놈들은 다 급변하는구나. 얘도 마찬가지겠구나. 그럼 다섯 개인데 일곱 개가 안 되겠구나. 두 놈만 더 있으면 되겠구나. 두 놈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으니 지엑스의 꼭지점에서의 함수값이 여기까지 가면 되겠구나. 그러면 x를 뭐하니 여기서부터 p까지 쭉 대입하면 지엑스, 지엑스가 x가 돼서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시 왔던 길 돌아갔다 찍었더니 하나 둘 셋 넷 찍었더니 세 개 하나, 얘네 모두 어 대입 찍극기 두 개, 대입 찍었더니 네 개, 대입 찍었더니 둘, 넷, 여섯 개. 아, 무조건 개수가 달라지는구나. 아, 그러면 지엑스의 꼭지점에서의 에, 함수값은 마이너스 이구나까지 이렇게 알았어요. 알았는데 문제 보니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래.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극대극소합이 영이라는 얘기는 어, x축으로부터 극대값과 극소값이 같은 거리에 있다는 얘기고, 아, 그러면은 이거 뭐 대칭의 중심만 좀 찾으면 되겠구나 해가지고 대칭의 중심이 무엇일까 딱 보는 순간 이거 얘 세 근의 합이 영. 그러면 x제곱 기여하는 건 여기 있는 요 마이너스 일분에 없는데 삼차함수에서 세근의 합이라는 것은 대칭의 중심 좌표의 세 배니까, 야, 그러면 대칭의 중심의 x좌표는 삼분의 일이겠네? 그럼 삼분의 일 여기다 집어넣으면 영 되겠네? 하는 순간 문제가 끝나버렸습니다. 문제가 끝나버렸어요.